How, uh, what, what, what do you feel? How you feel?
Do you feel? 맞잖아요.
오.
자, 이게 이름이 뭐라고?
빅마카세.
뭐야, <laughs> 딩마카세래. 거의 외과 시술하는 것처럼 하는데.
아, 뜨거, 뜨거. Math. 예전에 실습할 때 math 뭐 이러잖아.
응.
거기서 내가 순간 뭔가 착각해서 math 해야 되는 걸 nice 했다가 교수님한테 엄청 혼났어.
응.
그러니까 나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 Nice.
Delicious.
설마 초등학생 보죠?
뭐래? Del,
Delicious.
delicious? 뭐래? 아. 얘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자, 포천 낚시 펜션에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 아, what, what, what do you feel? How you feel?
I feel proud of my achievement.
어, 네, 매우 좋답니다.
와, 진짜 세 개째.
이렇게 잘해, 쟤? 장수고기, 장수고기.
와,
How you feel?
지겨워요.
Okay, thank you.
Do you feel?
어.
How do you feel?
How you feel, 간?
아, 삼촌이 영국식 영어 써 그래.
이거 제일
와.
네.
제일 큰 물고기 제가 잡았어요.
하율이가 잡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다른 물고기들 막 따라 앉았어요.
하율.
자, 하율이.
예.
How, how you feel?
Very good and proud.
어.
귀여워.
사진 하나밖에 못 잡았어요.
하율이가 또 잡았어요. 이런 영상 해야지.
와.
싫어해요.
너무 많이 잡아서?
우와, 잠깐만. 이것도, 이것도 상 줘야 돼.
왜, 왜?
왜, 왜, 왜?
It's very cute, cutie.
뭐야?
와, 하율이 같아.
와, 이거 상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Hello, what's your name?
Claire?
오케이, thank you.
이제 그만해, 니들도 이거 먹어.
싫은데?
아, 하고 싶은 거 하게 냅둬. 자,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든 스웨덴산 이거 랍스타입니다. 네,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라, 랍스타 노, 노르웨이 아니야?
노래야?
메인이나? 그냥 아무거나 갖다 붙이는구나.
어.
그러니까.
아니, 난 저거 애들이 재미없으면 어떡- 어떡하나 해가지고 걱정 많이 했단 말이야.
지루해 할까봐.
오빠 자주 온 거야.
응.
밤새 늦게 이거 할 거예요. 야방도 있어서.
재밌어?
오, 엄청 잘 잡는다.
소감해.
소감? This is my sixth.
자, 엄마 잡았다.
와.
엄마 잡았어요.
어.
와.
오케이.
고기가 아니야.
아, 어떡해.
제일 작은 걸로 창 있어요?
도와줄 수 있겠어?
이것 봐.
들어간 방향 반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
그렇게 빼, 그렇게. 그렇지.
물고기들.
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그렇지.
빼는 거.
와.
잘했어.
하나도
빠이빠이.
아우, 잘했다. 아우, 잘했다.
우후.
오빠 반대쪽에서 해요. 오빠 이쪽에서 해요, 이쪽에서.
어.
아,
No, no problem.
너 프로그램?
No.
아, 너무 귀여워.
세진이가 갑자기 이 웃으면서
아, 너무 귀엽다. 어떻게 저 이마에 저렇게 할 생각하지?
이 다리도 다리 지금 근데 게임도 되게
감사합니다.
어, 하면 진짜 웃길 이게 진짜 이거는.
이게 진짜 랍스타지.
아, 이거, 이건 진짜인데.
응.
거기서 먹은 가재야. 그건 랍스타가 아니었어. 그거는 그냥 가재.
음. 음.
완전히 안 생기고 있어요. 완, 완전히 안 생기고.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하율아, 조용히, 조용히. 음.